할렐루야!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kings-tube 공오 공사 공이 공오 남왕국 유다 왕들의 이야기, 공사 이십 명 왕들 중에서 사 대 임금 여호사밧, 공이 여호사밧 왕의 다섯 가지 이야기 중에서 두 번째 길르앗 라못 전쟁 이야기입니다. 공오 공사 공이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첫째로 아합 왕과 여호사밧 왕의 연혼입니다. 길르앗 라못 전쟁 이야기를 위해서 먼저 아합 왕과 여호사밧 왕의 관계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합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칠 대 임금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최악의 폭군이자 우상 숭배자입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남왕국 유다의 사 대 임금입니다. 남왕국 유다의 사 대 개혁 군주 중에 한 사람입니다. 달라도 너무 다른 두 사람입니다. 도표를 보실까요? 여호사밧의 아버지 아사왕이 사십일 년을 치리하는 동안에 북왕국은 이 대 나답부터 칠 대 아합까지 여섯 명 왕들이 교체됩니다. 그동안에 남과 북, 북과 남은 끊임없이 갈등, 반목, 전쟁까지 합니다. 그런데 아합과 여호사밧 시대가 되면서 남북 평화의 시대가 열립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 관계를 맺었더라. 여호사밧은 아합의 딸 아달랴를 며느리로 맞이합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는 남왕국으로 시집와서 남북 평화에 기여를 했지만, 그러나 두고두고 남왕국 역사에 대재앙을 일으킨 악녀 중에 악녀가 됩니다. 그 재앙에 대해서는 나중에 언급하기로 하고, 또 왜 신앙이 독실한 여호사밧이 우상숭배자 아합과 연혼을 맺었을까? 그것은 후에 언급하기로 하겠습니다. 지금은 평화 관계만 설명하겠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사돈인 북왕국 이스라엘의 아합을 방문했을 때 아합이 아람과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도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길르앗 라못은 북이스라엘에 속한 영토였습니다. 도피성으로 지정될 정도로 중요한 도시인데 요단강 건너 북쪽 아람 접경지대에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아람에게 빼앗긴 상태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여호사밧은 흔쾌히 허락하고 직접 병력을 지휘해서 참전합니다. 둘째로 시드기야와 미가야의 예언입니다. 길르앗 라못으로 출전하기에 앞서서 믿음의 왕 여호사밧이 아합에게 우리 선지자의 기도를 받고 신탁을 받고 가자고 요청을 합니다. 아합은 어용 선지자 사백 명을 부릅니다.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다. 자, 승리를 예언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왕 여호사밧이 볼 때에도 한눈에 봐도 이것은 어용 선지자의 엉터리 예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은 다른 선지자 없습니까? 요청을 해서 결국 미가야라고 하는 선지자를 부르러 갑니다. 그 사이에 어용 선지자 대표 시드기야라고 하는 자가 철로 뿔들을 만들어 가지고 퍼포먼스 예언을 합니다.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왕이 이것들로 아람 사람을 찔러 진멸하리라 하셨다 하고 여러 선지자들도 그와 같이 예언하여 이르기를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야훼께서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넘기시리다. 자, 그 사이에 미가야 선지자가 옵니다. 뒤늦게 도착한 선지자는 먼저 자신이 본 환상을 설명을 합니다. 그와 함께 예언을 하는데요. 내용이 길기 때문에 줄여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야훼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깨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한 영이 나와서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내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야훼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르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자, 사실 이 북이스라엘 아합이 길르앗 라못을 되찾기 위해서 아람을 상대로 싸우는 전쟁은 질 수밖에 없는 위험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선지자들이 승리할 것이라고 거짓 예언을 하게 되고 그 거짓 예언을 믿고 출전했다가 아합은 전쟁에서 패하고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준엄한 예언이었습니다. 그때 어용 선지자 대표 시드기야가 미가야의 뺨을 때립니다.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야훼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내게 말씀하더냐. 여러분, 숫자가 많다고 혹은 왕의 총애를 받는다고 그들이 선포한 예언이 하나님의 뜻이 될 수 있을까요? 결국 패배를 예언한 미가야는 옥에 갇히고 아합과 여호사밧의 군대는 어용 선지자들의 축복을 받으면서 길르앗 라못을 향해서 출전합니다. 셋째로 사람의 의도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누가 아합을 꾀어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죽게 할꼬. 미가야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을 했죠.
그 예언을 무시는 했지만 아합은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변장을 합니다. 의도적이죠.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전쟁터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전쟁터로 들어가니라. 자기 전쟁인데 자신은 왕복을 입지 않고 변장하고 도와주러 온 여호사밧에게는 왕복을 입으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자기 생각에는 만약에 미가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전쟁에서 패한다 하더라도 변장한 자신은 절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예언이 불발된 거죠. 예언이 불발되면 선지자도 하나님도 우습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작전을 짰는데 이 착한 여호사밧은 아합의 요청대로 왕복을 입고 자신을 노출시켜서 전투 현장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전투가 벌어지기 전에 아람 왕 벤하닷은 뭐라고 했느냐? 자기 장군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이번 전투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오직 아합의 목이다. 아합이 아니면 싸우지도 마라. 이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자, 그러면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을 볼까요? 그날의 전투는 치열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승리는 아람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이 노출되고 말았습니다. 아람의 용감한 장군들이 여호사밧을 에워쌌습니다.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야훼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지휘관들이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추격을 그치고 돌아갔더라. 죽음의 순간에 여호사밧은 극적으로 살아납니다. 세 가지 요인이 있었죠. 하나는 사투리입니다. 포위를 당하니까 죽음의 순간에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는데 그것은 북왕국의 사투리가 아니라 남왕국의 사투리였기 때문에 아람의 장군들도 알아들은 것입니다. 돌이킨 거죠. 두 번째는 아람 왕의 명령이었죠. 아까 오직 아합을 죽여라. 시간 낭비하지 말아라. 다른 사람하고 싸우지 마라. 그랬기 때문에 돌이켜버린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결정적 요인은 뭐냐? 하나님의 도움입니다. 야훼께서 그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그들을 감동시키사 그들을 떠나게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리기로 작정하면요, 아무도 죽이지 못합니다. 사자굴 속에 들어가요? 사자들도 못 잡아먹습니다. 풀무불 속에 들어가요? 불이 그들을 태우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변장한 아합은 어떻게 됐을까요? 무심코 쏜 화살에 죽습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전투 현장에서 수많은 화살들이 오고 갑니다. 그런데 누군가 한 사람이 쏜 화살이 조준한 것도 아닌데 정확하게 아합 왕을 향해 날아갑니다. 그러나 문제는 없죠. 왜? 아합은 단단히 갑옷으로 무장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 화살이 공교롭게도 갑옷 솔기를 맞춰버립니다. 급소는 아니었기 때문에 빨리 후송 조치해서 응급조치를 받으면 됩니다. 그러나 전투가 워낙 치열했고 아합은 부상을 입었기 때문에 진중을 빠져나오지를 못합니다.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겨우 지탱하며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여러분, 차라리 왕복을 입었다면 어땠을까요? 고통이 덜하고 빨리라도 죽었을 텐데 부상을 당한 상태로 빠져나오지 못하자 해가 질 때까지 수많은 병사들에게 이리 밟히고 저리 밟히고 고통과 절규 속에서 천천히 죽어갔습니다. 이로써 사백 명 어용 선지자들의 예언은 거짓으로 밝혀졌고요. 감옥에 있는 미가야 선지자의 예언이 정확하게 들어맞은 것입니다. 그리고 변장한 아합은 고통 속에 죽었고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은 살아서 돌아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와 같이 놀라운 역사입니다. 하나님은요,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역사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축복하시고 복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